I came to tell you tonight that I lie, I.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명품 브랜드의 여름 샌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해외 직구 사이트 마이테레사에서 제가 4가지 제품을 골라봤어요. 아무래도 명품 브랜드는 가격대가 조금 있기 때문에 한 번 사면 오래오래 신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룩에 다 잘 어울리는 제품들로 골라야 하잖아요. 어떤 제품을 고르면 좋을지 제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제품은요. 바로 생로랑 제품입니다.
But me, I saw the cobweb fall in your eyes, yet it was my I. And now I agree you're
갈색의 tan 컬러이고요. 굽은 한 1cm 정도? 그래서 만약에 조금 가격대가 있는 샌들을 처음 구매하시거나 어떤 걸 구매할지 이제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저는 이 tan 컬러를 추천을 드려요. 제가 갖고 있는 샌들 중에도 이런 갈색 컬러 제품들이 되게 많은데 이 컬러가 코디하기가 정말 좋아서 여러 가지 룩에 정말 다 잘 어울려요. 이 제품은 제가 오늘 입은 이런 카키 컬러 셔츠에 아이보리 컬러 팬츠를 입고 라탄 가방을 딱 메고 요거를 딱 신어주면 뭔가 여름 느낌이 나면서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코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샤랄라한 원피스 코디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휴가철에 리조트 룩 같은 데에도 요거 딱 신어주면 아주 잘 어울립니다. 저는 평소에 230을 신고 이 제품은 한 사이즈 작은 35 사이즈를 선택을 했거든요. 저는 발볼이 되게 없는 편인데 이 라인 자체가 되게 얇게 나와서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를 up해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블랙 컬러로도 나오기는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페라가모입니다.
can see how your red blood beats more than I will know.
페라가모는 신발류가 착화감이 되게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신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샌들로 처음 신어보게 되었어요. 블랙 컬러의 가죽에 페라가모의 요 시그니처 로고가 금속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페라가모의 금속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되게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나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굽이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한 4cm 정도의 굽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높지 않기 때문에 저처럼 힐을 잘 못 신으시는 분들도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약간 쿠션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착화감이 굉장히 편했어요.
아무래도 굽이 조금 있다 보니까 모양은 약간 슬리퍼 형태인데 되게 약간 구두 같은 느낌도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샌들은 조금 formal한 룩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날 미팅이 있다든지 아니면 만나는 사람이 조금 중요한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격식 있는 곳에 갈 때 요거를 신어주면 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30대부터 40대, 50대, 60대까지도 나이 가리지 않고 다 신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뭔가 엄마한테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은 신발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린넨 티셔츠에 반바지를 입고 블랙 컬러 린넨 자켓을 입은 다음에 요거를 딱 신어주었어요. 그래서 조금 뭔가 격식 있는 느낌으로 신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슬랙스 같은 룩이나 아니면 조금 롱 원피스, 롱 스커트에 신어줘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자인으로 굽이 없는 제품도 있거든요. 그래서 굽이 없는 제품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질샌더입니다.
To tell you tonight that I shut down, I let your flowers die, I let them die.
이 제품은 화이트 컬러의 쪼리예요. 디자인은 이제 쪼리 형태지만 그 쪼리 특유의 캐주얼함은 조금 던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 가죽 소재로 돼 있기도 하고 요 앞에 요 매드 포인트가 있어서 그런 캐주얼함을 조금 덜어준 것 같아요. 여기에 약간 찡 같이 마감이 금속으로 겉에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요것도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어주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때가 조금 잘 탈 것 같기는 해요. 또 여름철에는 화이트 컬러만큼 시원해 보이는 컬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딱 신어주면은 정말 시원해 보이는 룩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은 화이트 컬러 말고도 다른 컬러들도 있으니까 이 컬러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다른 컬러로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베이지 컬러 바지를 입고요. 그다음에 에코백을 든 다음에 이 신발을 딱 신어주었더니 시원해 보이면서 여름 분위기가 나는 그런 코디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쪼리는 좀 캐주얼한 룩에도 좋지만 이런 슬랙스나 롱 원피스에 신어주어도 스타일리시하게 코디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입니다.
But I failed you. I
이 브랜드는 제가 마이테레사에서 발견한 브랜드거든요. 찾아보니까 베를린 출신의 디자이너가 만든 브랜드라고 해요. 근데 브랜드 명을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읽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브랜드에서 구매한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들에 비해서 이 스트랩이 되게 얇게 나온 제품이거든요. 조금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고 아무래도 발이 보이는 면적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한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앞에는 엄지발가락을 끼우는 쪼리 형태이고 이렇게 중간에 한 번 더 잡아주는 스트랩이 있어서 스트랩 자체가 조금 얇기는 하지만 편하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는 밑에 이렇게 고무줄 형태가 있어서 착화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굽은 한 1에서 2cm 정도 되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를 베이지 컬러로 입고 그다음에 스카프를 조금 시원하게 매준 다음에 블랙 스트랩 샌들을 신어주었어요. 뭔가 시원해 보이면서도 발이 되게 슬림하게 보이는 그런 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샌들은 뭔가 원피스 같은 조금 여리여리한 코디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블랙 컬러는 기본이다 보니까 갖고 계신 옷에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올 여름에 추천해드리고 싶은 명품 브랜드의 4가지 샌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각각의 스타일이랑 매력이 다 다른 제품이지만 한번 사면 정말 유행을 타지 않고 오랫동안 신을 수 있는 신발이고 정말 여러 가지 룩에 다 잘 어울리는 신발이니까 구매하시면 후회 없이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테레사 들어가시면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외에도 정말 다양한 디자인의 신발들이 있거든요. 취향에 맞는 제품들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더보기란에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외에도 추천 제품들 링크 더 걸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